제가 PPT로 가지고 왔는데요. 어, 사실 이천사 년 사월에 발표한 어, 초중고등학교 학생의 선호색채 조사 및 분석 논문입니다. 이 논문이 먼저 발표되고 어, 백승아 의원이 말씀하신 것처럼 어, 그리고 그 이후에 제자의 석사 논문이 나온 것은 사실입니다. 그러나 어, 다 개월 숫자는 뭐 몇 개월 차이여서 같은 랩에 있다라고 하면 사실상 같은 연구를 공유하고 있었을 것이다. 이런 생각을 해볼 수가 있어요. 그러면 질문을 가질 수밖에 없는 게 왜 석사 논문 쓴 학생 이름은 어, 학회지에는 전혀 들어가지 않았는가? 이건 다시 말하면 석사 논문을 이용해서 교수와 박사학위 과정에 있는 학생들이 이용해서 논문을 쓴 것이다. 이렇게 볼 여지도 있고, 만약에 그게 사실이 아니면 석사 학생에 대한 지도가 사실상 기존에 있는 논문을 그냥 베껴 쓰는 것을 학위 논문으로 지도한 것이 아니냐, 이렇게 볼 여지도 있습니다. 만약에 첫 번째 경우라고 한다면 이미 연구재단에 이런 사례가 있습니다. 어, 학생의 논문을 이용해서 교수가 어, 학회지에 논문을 발표한 것은 이것은 어, 부정행위의, 연구 부정행위의 대표적인 사례로 연구재단에서 어, 홈페이지에 게시해놓고 있는 사례이기도 하다, 이런 말씀을 어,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뭐 보지 않았으니까 어느 경우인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어, 만약에 학생의 논문을 교수님과 박사과정 학생들이 에, 대거 뺏겨서 저 안에 표들도 제가 가지고 있습니다만은 뭐 열 개의 표가 동일하고요. 여, 여섯 개의 그림이 동일하고요. 안에 인용 문구와 결론과 보, 본론도 상당히 동일합니다. 그래서 사실상 어, 동일성이 매우 높은데요. 이 경우라고 한다면 사실 석사 학생도 어, 같이 논문에 에, 공저자로 넣어주든지 아니면 석사학위 논문 지도가 좀 다른 방향으로 이루어지든지 했어야 되는 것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드는데 어떻습니까?
저 제자 이름을 좀 밝혀주실 수 있습니까? 제가 이 논문 기, 예?
안인화, 네, 안인화로 제가 기억, 네, 네, 기억합니다.
안 인화요? 제가 이거는 좀 생각을 더듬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렇죠, 뭐, <laughs> 네, 굉장히 많은 학생을 지도하셨기 때문에 에, 금방 기억은 안 나실 테니까 어, 답변을 나중에 주시면.
왜냐하면 어, 그, 아, 그럴 리가 없고 아, 저기 네, 아 그런데다가 그렇게 제자가 쓴 논문을 그렇게 한 적은 없어서 네,
아, 제가 여기 그래프에 보여드리지 않습니까, 지금?
네.
네, 지금 시간이 많지 않아서 그런데 이천십팔 년 논문의 경우에도요, 한국조명전기학회, 전기설비학회에 그 제출한 논문과 색채학회 논문이 또 이거 역시도 두 논문이 굉장히 유사해서 사실상 이게 논문 쪼개기가 아니냐, 혹은 원문 재활용이 아니냐, 어, 이런 의혹들을 받기가 굉장히 쉽고요. 어, 두, 두 논문을 제출한 시기가 동일합, 거의 동일합니다. 거의 동일하다라고 하는 것은 서로 크로스 체크가